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신캐 존버 해야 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3대3 영웅전을 통해서 신캐 정보가 나오게 되었죠. 속성별로 이제 하나씩 이제 추가가 되었는데, 이에 따라서 이제 조만간 신캐가 나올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이거 신캐 존버를 해야 되나? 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결론부터 이야기해드리자면 존버 하시는 거는 맞기는 한데 어느 정도 뽑기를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뽑기까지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무료로 받는 뽑기권을 다 쓰시는 거가 좋을 것 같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이제 계속 존버를 해왔던 입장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존버를 하면서 문제가 조금 생겼습니다. 저도 이게 신캐가 좀 빨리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저는 저번 주에 나올 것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신캐가 빨리 나오면 저걸 쓸 수가 있으니까 상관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신캐가 좀 너무 늦게 나오는 상황에 이제 떡밥만 나와가지고 그러면서 스펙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요 여신의 축복을 제가 제대로 작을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이게 여신의 축복이라는 게 단순히 삼성 영웅들만 필요한 게 아니고 이성 영웅들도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아시겠지만 뽑기를 하지 않는 이상은 강화 재료는 많이 얻으실 수가 있어요. 영웅 보스 같은 거 하면 되니까 강화 재료는 많이 얻을 수가 있는데, 그 외에 2성, 3성, 그리고 4성 영웅들을 얻을 수 있는 수단 자체가 뽑기를 제외하면 없습니다. 물론 이제 상점에서 한두 개씩 살 수는 있는데 그걸로는 되게 한계점이 있고, 더더군다나 요 이제 넥서스 사냥터에서 진행하는 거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 개 1성만 주잖아요. 그러니까 1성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여신의 축복 관련된 이제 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 어느 정도 좀 스펙 차이가 좀 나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을 사실 좀 챙겼어야 되는데 제가 요걸 챙기지 못하면서 좀 전투력이 많이 조금 낮고, 이거 보면 좀 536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 만약에 뽑기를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계속해서 그 영웅들을 강화를 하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영웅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투력으로 반영이 되면서 그게 이제 캐릭터 전투력에 이제 올리는데 기여를 하게 되는데, 저는 이걸 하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투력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 부분이 뽑기를 해야지 좀 해결이 돼요. 네, 저처럼 이제 그냥 단순히 존버만 하셨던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투력이 좀 많이 낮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그냥 무료로 주는 뽑기권만큼은 그냥 쓰시는 게 맞다라고 이제 이야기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 문제점이 있습니다. 저걸 뽑기를 너무 안 하시면, 물론 그냥 처음 뽑기 해가지고 운이 되게 좋으신 분들은 좋은 영웅들만 딱딱딱 먹어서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사실상 그건 좀 힘들거든요. <laughs> 어느 정도 뽑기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이 영웅 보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 이제 일전에 좀 귀찮아서 그 3등급 위주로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3등급 위주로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얘네들 관련된 제압 영웅들이 다 있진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런 거 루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5단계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나머지 것들은 제압 영웅이 <laughs> 제가 마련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어렵더라고. 5단계 돌기에는 너무 난이도가 확 올라가 버려가지고 어렵더라고. 제압 영웅이 없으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영웅 보스의 5단계를 돌려면 사실 제압 영웅이 필요한데 뽑기를 너무 안 해버리게 되면은 제압 영웅 자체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는 또 단점이 생겨요. 그리고 이제 요거 파티할 때도 영웅 보스 파티할 때도 제압 영웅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그리고 약간 이제 상성 영웅들을 넣어줘야지 여기서도 파티에서도 받아주지. 너무 막 생뚱맞은 영웅들을 이렇게 넣어서 물론 뭐 그게 성이 높다면 상관은 없겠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가게 되면 상성이 아닌 이상은 데미지가 또 안 박히는 그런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전부 다 이게 상성에 맞게끔 영웅들을 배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웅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근데 너무 저처럼 그냥 존버를 하게 되면 그 영웅들이 마련되지 않으면서 spec up 하는 데 있어서 한계점이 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조금 뽑기를 하시는 게 맞다. 저처럼 그냥 무작정 존버 하시기보다는 뽑기를 조금 하셔가지고 여신의 축복도 좀 올리고, 그리고 아무리 운이 나빠도 삼성은 고정적으로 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제압 영웅들은 다 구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뭐 삼성 영웅 중에서도 사기 영웅들 있잖아요. 그 사기 영웅들도 나오게 되면 걔네들도 각성시켜가지고 이득을 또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또 스펙을 그 사성 영웅과 맞춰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뽑기는 어느 정도 진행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키엘님 아직도 왜 130개를 안 썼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laughs> 이미 저는 이제 존버를 했던 사람이잖아요. 신캐. 그래서 뭐 했던 거 그대로 해야죠. 그나마 이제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옆에 <laughs> 그래서 100원차를 한 거고, 그리고 이제 130뽑기 아직 남은 상태인데 저거는 이제 신캐가 조만간에 진짜 나올 것 같아요. 아직 뭐 이렇게 확정은 아니지만 진짜 여기 전장을 통해서 이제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번에는 <laughs> 진짜 저 뽑기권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좀 스펙업이 늦어지면서 그 이유 중에 하나인 저 뽑기 관련된 이야기, 그러니까 이제 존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